안녕하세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와디즈 또 자본잠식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디즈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이제는 와디즈는 누구나 다 아는 어떤 플랫폼이 됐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업체로 가장 큰 우리나라에서 업체죠. 그런데 예전에는 크라우딩 펀딩이라고 하면 좀 자본이 부족한, 돈이 부족한 어떤 기업들이 이런 것들 투자를 받아서 어떤 것들을 뭔가 하는 이런 그 플랫폼으로 여겨졌었잖아요. 그런데 실제 요새는 그런 거보다는 어떤 신제품을 런칭할 때 더 많이 활용하는 플랫폼이 돼버린 거죠. 와디즈가 지금 현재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와디즈가 시작한 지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거의 십 년이 넘었죠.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 이 와디즈 또 자본잠식이라는 주제로 한번 오늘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와디즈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어, 와디즈 펀딩하는 이런 페이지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실제 펀딩을 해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어, 펀딩을 계획하신 분, 아니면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분이 계실 텐데, 저도 와디즈 펀딩을 해봤습니다. 그 와디즈 펀딩을 해서 꽤 성공적으로 해서 한 번 펀딩에 사천만 원 정도의 돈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사실 이 와디즈에 계시는 소비층들이 어, 생각보다 그 삼십, 사십 대 남성층들이 주로 계시거든요. 얼리 어답터 위주의. 근데 정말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호되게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천만 원을 투자를 받았지만 여러 가지 제품에 조금은 문제점들이 있어서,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이 와디즈는 해본 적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와디즈 같은 경우는 기본 업체들, 기존 업체들이 신제품들을 어떤 런칭을 할 때 사용을 많이 하죠. 그런데 이걸 좀 악용해서요. 중국에 이미 있는 카피 제품인데 새로 신제품을 만드는 것처럼 해서 여기 올려서 꽤 많은 돈을 펀딩을 받은 업체들, 문제가 됐던 업체들 꽤 많았고요. 그리고 사막여우라는 그 유명 유튜버가 저격을 와디즈를 많이 했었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서. 그래서 예전보다는 이런 어떤 문제점들이 많이 해소가 됐다라고 하지만 아직도 약간은 그런 실제 제품을 만들지 않고 중국에 있는 제품을 갖고 올 걸 예상하면서 미리 이렇게 펀딩을 하는 그런 사기꾼 같은 사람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자본 잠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이 와디즈는요, 와디즈뿐만이 아니라 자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자회사들의 어떤 실적들 뺀 그냥 이 와디즈 주식회사의 어떤 요 실적입니다. 그래서 자본 잠식은 여기선 아닌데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의 실적을 한번 보세요. 매출액은 급상승을 합니다. 아, 좋죠. 매출액 급상승. 근데 영업이익을 보세요. 이것도 급상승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요. 매출액이 삼백사십일억인데 영업 손실이요, 삼백십팔억이에요. 매출액과 영업 손실액이 거의 비슷하죠. 그 당기 순이익 보세요. 아, 당기 손실이, 당기 순손실이요, 삼백억이 넘습니다. 삼백육억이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매출액과 영업손실과 당기 손손실, 이게 거의 차이가 없는 삼백억대로요. 그 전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그럼 어땠냐? 이십일 년도에는 매출액이 백이십일억이었습니다. 오, 이십이 년도에 매출 많이 성장했네요. 그런데 이때도 영업이익은요, 매출액이 백이십일억인데 영업손실이 백구억, 당기 순손실은 더 큽니다. 이백팔억이었어요. 당기 순손실이. 이러니까 자본 잠식이 또 일어난 거죠. 원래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처음 이제 그 외관법인이 돼서 어떤 결산 실적을 발표할 때부터 자본 잠식 상태였어요, 와디즈는요. 그런데 이십일 년도에 그 롯데 지주를 비롯한 여러 업체들 그래서 천억 원 정도 투자를 받은 다음에 자본 이 잠식 상태를 벗어났는데 또 자본 잠식 위기가 된 거죠. 아, 우리나라 스타트업들의 문제들이 여기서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돈을 벌면서 가야 되는데 그 돈을 못 버는 시기는 저는 일, 이 년, 이, 삼 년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너무 장기간 이렇게 성장은 하되 돈 손실은 또 그만큼 커지는 이런 그래프들을 너무, 이런 실적들을 너무 많이 보게 되니까 이게 지금 맞는 건가 싶습니다. 사실 이런 회사의 가장 큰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함인데, 어, 이 돈을 못 벌고 계속적으로 돈을 쓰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런 회사들이 지금 현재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작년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이 돈이 확 풀려서 이 유동성이 너무나 풍부했기 때문에 투자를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상황이 다르죠. 작년 말부터 이 투자 시장이 확 죽었단 말이죠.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이러면서. 그래서 이런 와디즈 같은 업체들도 자꾸 걱정스러운 겁니다. 와디즈 너무 유명한 업체인, 업체인데 이 크라우드 펀딩 신제품 런칭할 때 너무 좋은 업체인데 입장에서 좀 불안한 거죠. 이런 실적들을 보면요. 어, 와디즈에 펀딩을 하려면 이 수수료 체계가 네 군데가 있는, 네 개가 있는데요. 라이트는 오 퍼센트, 베이직 팔 퍼센트, 프로 십삼 퍼센트, 엑스퍼트는 십오 퍼센트 이상. 요거는 협의하기 나름인데 얼만큼 더 지원을 해주냐의 어떤 차이죠. 그리고 얼만큼 광고를 더 해주냐. 보통은 엑스퍼트 이상을 하셔야 사실은 와디즈에서 신경을 써주면서 좀 더 런칭을 하는데 공을 들입니다. 광고도 자주 해주고요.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이건 자본시장에서 우리가 수수료를 많이 내면 당연히 와디즈에서도 더 신경을 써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신제품을 런칭을 한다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이 엑스퍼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싼 라이트 이런 거보다는요. 이 엑스퍼트를 추천을 드리는데 어쨌든 요렇게 수수료를 받습니다. 근데 이 수수료, 펀딩 수수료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 생각보다 너무 저렴한데? 그러니까 저렇게 적자를 나고 있는 거죠. 이 펀딩 수수료가 이게 줄인 겁니다. 원래는 더 비쌌었는데 이 펀딩 수수료를 낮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낮춘 게 물론 더 성장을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와디즈를 이용하게 하게끔 하려고 낮춘 거긴 할 텐데 이게 과연 수익성이 있냔 말이죠. 순이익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이런 펀딩 수수료를 낮췄으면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조금 이 펀딩 수수료 낮춘 거에 대해 좀 의문이긴 합니다. 지금 돈을 못 벌고 있는 회사에서 수수료를 오히려 더 낮췄다? 글쎄요. 그리고 와디즈가 작년 말에요. 작년에 이제 새로 출시한 게 와디즈 스토어라는 걸 출시했습니다. 와디즈 스토어를 출시했는데 이 와디즈 스토어는 뭐냐면 이 와디즈를 통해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이렇게 제품을 판매를 했었던, 처음 시작을 했었던 어떤 이런 스타트업이나 어떤 초기 기업들이 그 다음에 판로가 자꾸 없는 거예요. 그 스마트 스토어나 지마켓이나 뭐 쿠팡 이런 데 팔면 되지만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걸 잘 못하는 업체들이 있어서 와디즈가 그러면 우리가 스토어 만들어줄게. 이제는 크라우드 펀딩 이 신제품 초기뿐만이 아니라 니네가 판로가 없으면 우리가 여기서 해줄게 라고 해서 이 와디 스토어를 냈는데 이것 때문에 광고비랑 이런 직원 또 새로 채용하는 거 이런 비용들이 또 과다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성공할 수 있을 것이냐? 나는 사실 의문이긴 합니다. 이게 뭐 크게 다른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이나 뭐 이런 어떤 플랫폼들에서 엄청난 특징이 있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와디즈에서 처음 시작을 했고 그 업체들이 이제 그 뒤에도 자연스럽게 스토어에서 판매를 제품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간 건데 사실 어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크게 그렇게 매력적인 플랫폼은 아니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합니다. 이 지금 와디 스토어의 수수료는요, 어, 십 퍼센트입니다. 그 뭐 이 부가세까지 포함하면 십일 퍼센트겠죠. 그리고 와디즈 only라고 있어요. 와디즈에서만 판매를 하는 거예요. 본인의 자사몰 그리고 와디즈, 뭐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이나 지마켓이나 이런 데서 판매하지 않고 와디즈에서 판매하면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가 부과가 됩니다. 다만 와디즈 only를 하게 되면 더 많은 혜택을 주겠죠. 노출을 많이 시켜주고 광고를 해줄 거고요. 그러니까 와디즈 only, 와디즈에서만 파는데 수수료가 더 비싸. 그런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음, 와디즈 또 자본잠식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는데 이 이천십이 년도에 신혜성 대표가 와디즈를 창업을 했습니다. 이 대표의 이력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현대자동차에서 마케팅팀에 있다가 또 어떤 증권사 쪽에서 애널리스트로 있다가 또 산업은행으로 갔다가 산업은행에서 오 년 정도 근무하고 이 와디즈를 창업한 이런 좀 특이한 이력을 갖고 계신데, 이 와디즈 같은 경우는 마지막 투자금을 받은 게 작년 십이월 한창 유동성 풍부할 때 천억 원 투자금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롯데지주가 팔백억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거 이후에 투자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는 저는 의문이에요. 사실 올해가 이제 한 이백오십억 정도 지금 와디즈 현금이 남았다라고 하는데 그 현금이 또 금방 바닥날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투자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이 의문인 거죠. 지금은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과는 상황이 너무 다릅니다. 그리고 와디즈가 예전처럼 매력적으로 보이지도 않아요. 예전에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요런 새로운 어떤 우리나라에서 어떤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가장 큰 업체였기 때문에 어떤 플러스 알파 요인을 받았는데 자본 잠식에 영업 적자가 너무나 크고 제가 투자자라면 매력도가 확 떨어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추가 투자가 조금 사실 가능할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우선 와디즈는 그런데 브랜딩은 성공했어요. 와디즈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다. 와디즈 정말 많이 알고 있죠. 이제는 와디즈가 제품을 판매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강의라든지 지식 창업 관련된 전자책 이런 것도 와디즈 정말 많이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와디즈가 정말 유명해졌죠. 이제 브랜딩, 와디즈 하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크라우드 펀딩 업체, 그리고 어떤 새로운 것들을 구매할 때 얼리 어답터들이 많이 가는 플랫폼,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는 것 자체는 너무나 좋습니다만 돈을 못 벌고 있어요. 중요한 건. 그러니까 이 와디즈 스토어가 이 추가 성장, 이 와디즈의 추가 성장에 견인할 것인가, 이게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저는 크게 견인을 못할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있지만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그래서 와디즈는 도대체 수익성은 언제 찾을 것인가? 어, 회사를 세운 지 십 년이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회사가 순이익을, 이익을 내면서 가는 회사가 될 법도 하다. 언제까지 투자금으로 계속적으로 어떤 매력적인 플랫폼이란 이름 하나만으로 계속 돈을 투자받으면서 갈 것인가. 음, 이게 이제 요번에 이렇게 투자 시장이 위축됐을 때 저는 옥석 가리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와디즈도 거기에서 좀 옥석 가리기 중에 좀 좋은 옥석으로 좀 잘 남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이런 새로운 플랫폼들이 사라지는 걸 원치 않거든요. 판매자들한테는 플랫폼들이 다양할수록 훨씬 좋거든요. 여러 가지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와디즈가 어떤 이런 신제품을 런칭을 하는 어떤 요런 플랫폼으로서는 역할을 좀 공고히 좀 잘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와디즈 또 자본잠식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